6명의 학생을 일렬로 세워보겠습니다. 자, 6명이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제일 처음에 쓸 수 있는 경우가 몇 가지입니까? 6명 중에 한 가지죠? 자, 두 번째 세우는 경우는 몇 가지입니까? 이 첫 번째 사람 빼고 5명 중에 하나죠? 넷 중에 하나, 셋 중에 하나, 둘 중에 하나, 마지막으로 한 명을 세면 돼요. 이렇게 연속해서 세우는 경우, 일렬로 할 때 연속해서 세우는 경우는 다 곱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건 몇 가지입니까? 여기까지가 120이고 뭐 720까지가 되겠네요. 한번 보세요. 자, 얘를요 순열이란 기호로 쓴 것도 나올 수 있어요. 객관식으로 순열. 그러면 6, 5, 4, 3, 2, 1이니까 6, P6이 되겠네. 6부터 출발해서 전체 6개잖아요. 6개. 6부터 출발해서 6. 요렇게 써도 됩니다. 아, 써도 되는 게 아니라 객관식으로 기호로 나타내는 경우는 이게 답이고요. 또 이렇게 6부터 출발해서 요게 같은 숫자일 때 요거는 6 factorial 요렇게 써도 돼요. 기호로 나타낼 때는 얘나 얘나 다 좋습니다. 근데 경우의 수니까 모두 다 720이라고 써야겠죠? 경우의 수를 쓸 때는. 그래서 1번 답은 720이 되겠습니다. 자, 2번은 뭡니까? 2번. 6명 중에서 4명을 뽑아 일렬로. 아, 6명 중에서 4명을 뽑아서 일렬로. 그러면 이렇게 또 아까 미리 처음부터 이렇게 한번 써볼까요? 4자리가 있는데 처음에 올 수 있는 경우가 6 중에 하나잖아. 그 다음에 5명 중에 하나, 넷 중에 하나, 셋 중에 하나. 그럼 뭐 이거네, 이거. 그쵸? 6 곱하기 5 곱하기 차례대로 하나씩 줄여나가면서 모두 4번, 4개를 곱하겠습니다. 이 경우죠. 이거 몇입니까, 이런 건? 6, 5, 30, 120, 360까지가 되겠네요. 한번 보세요. 자, 이제 3번을 한번 풀어볼까요?
6명 중에서 반장 1명과 부반장 1명을 뽑으래. 그러면 이렇게 할까요? 반장 자리가 있고 부반장 자리가 있는데 반장 자리와 부반장 자리 6명 중에 한 가지죠? 5명 중에 한 가지죠? 연속해서 뽑으니까 곱하는 거. 답은 이렇게 30가지인데 이거를 이렇게 순열이란 기호로 객관식으로 쓰시어도 나오니 여러분은 가급적이면 이렇게 뽑아서 나열하는 경우는 이렇게 P를 사용하세요. 순열을. 자, 뽑아서 나열하고 구분하고는 다 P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출발하면 6 곱하기 5. 그래서 답은 30이라고 쓰면 됩니다.